실패 없는 두 번 세 번 가는 맛추리스트 마취죠. 진짜 맛집만 취급합니다. 이번 맛집은 여행지에서 만난 추운 겨울 몸도 마음도 녹일 가평의 원조 장작 불곰탕입니다. 입구부터 가득한 장작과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불 위에서 끓고 있는 저것이 바로 오늘 만나볼 음식인데요. 매워서 불이 아니라 워딩 그대로 장작 불 위에서 만들어진 곰탕이라서 원조 장작 불곰탕은 주변에도 여러 곳이 있었는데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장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입니다. 아주 간단한 메뉴와 평범한 가게 내부, 때깔 좋은 김치와 깍두기만 봐도 기대 만발! 팔팔 끓고 있는 불곰탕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파를 듬뿍 넣어주고 간없이 먼저 국물을 한 모금 먹어주면 왠지 보약같이 슴슴하고 몸을 따끈히 데워주는 느낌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 뽀얀 국물. 밥을 한 그릇 말아주고 말없이 폭풍 흡입에 돌입합니다. 불곰탕에 있던 고기들은 특제 소스에 찍어 먹어주고 치트키였던 깍두기도 슬며시 올려주면 그냥 한 뚝배기 뚝딱입니다. 가평 원조장작 불곰탕입니다.